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현진입니다. 호우속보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고향으로 가시는 분들은 비에 대한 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. 오전 9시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경기 남부와 충청 북부, 강원 남부, 제주지방으로 비가 내리고 있고요. 특히 제주도에서는 시간당 30mm 내외에 또 경기 남부와 강원도 지방은 시간당 10mm 내외에 다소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때문에 현재 내려진 특보 현황을 보시면 경기도 안성과 강원 남동부, 충북 북부, 제주지방으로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또 동해 남부와 남해 동부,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는 풍랑주의보도 내려진 상태인데요. 뱃길 이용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셔야겠고요. 오늘은 전국에 걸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빗길 안전 운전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속보 전해드렸습니다.